로봉아, 어제 내가 무료 리미티드 Blood 왕관과 뿔 알려줬었잖아. 그 게임에서 새로운 Blood 아이템이 또 나왔어.
어떤 아이템이야? 궁금해.
오늘 알려줄 무료 limited 아이템은 바로 디자인이 진짜 멋진 Blood Crimson Sword, Blood 검이야.
오, 디자인 완전 잘 뽑혔다.
그치? 아이템이 진짜 멋져서 그냥 등에 장착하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진짜 잘 어울려.
폼 미쳤다잉.
코디할 마땅한 검이 없다면 이 아이템 강력 추천해. 얻으러 가기 전에 잠깐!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돼. 아직 안 눌렀다면 먼저 Punch Simulator라는 게임에 접속해. 게임하는 방법은 어제 올린 이 영상 참고하고 위에 있는 Free Limited 유지씨를 눌러보자. 오늘의 아이템 Blood 검을 얻기 위해서는 Noob 보스 이기기, 카우보이 보스 이기기, 예티 보스 이기기 등 총 세 개의 미션을 하면 얻을 수 있어.
어, 어제랑 미션이 똑같네.
맞아. 수량은 총 오천 개고 앞에 수량이 현재 남아있는 수량이야. Noob 보스는 일 지역에 있고 카우보이 보스는 이 지역에 있는데 예티 보스는 어디 있는지 몰라서 어제 댓글로 알려달라고 했거든. 로봉이들의 말에 따르면 예티 보스는 공격력에 따라 다른 곳에서 나올 수 있다고 하던데 대충 육에서 칠 지역에 나오는 것 같아. 댓글로 알려준 로봉이들 고마워. 이 게임은 limited 얻는 미션이 거의 비슷하고 quality 좋은 limited 아이템이 굉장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못 얻더라도 시간 날 때 키워서 다음 아이템이라도 꼭 얻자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